구독자 여러분, 꽃은 식물의 생식기관으로 식물의 어느 부위보다 예쁘고 화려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곤충이나 새 등을 불러들여 수정을 하기 위한 몸짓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수정을 통해 씨앗을 맺고 후손을 퍼뜨리기 위해 꽃이 예쁘고 화려하게 꾸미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꽃보다 잎이 더 아름다운 식물이 있다고 합니다. 정말일까요? 식물에 대해 알고 싶으신가요? 그럼 식물다큐 TV를 찾아주십시오. 이 안에 답이 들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TV의 강PD입니다. 오늘은 잎의 화려함에 숨어버린 꽃이라는 주제로 잎이 아름다운 식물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식물들 잎은 녹색을 띠고 있는데요. 이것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엽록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엽록체는 식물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영양분을 만들어내는, 즉 광합성 작용을 하는 기관으로 엽록체 내에 들어있는 엽록소라는 화합물이 녹색이기 때문에 보여지는 대부분 식물들의 잎이 녹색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식물의 잎이 녹색이 아닌 다른 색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꽃과 같은 이유로 잎의 색을 변형시켜 곤충들을 불러 모으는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며, 빛을 잘 받기 위해 잎의 색을 변형시키는 경우와 인위적으로 육종을 하여 보기 좋은 색상으로 만드는 경우 등도 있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잎이 아름다운 식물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이는 식물은 크로톤입니다. 크로톤은 대극과의 상록관목으로 키가 3m까지 자라는 열대식물로 동남아시아가 원산지이며 아름다운 잎을 관상하는 관엽식물입니다. 추위에 약해 대부분 온실에서 키우며 잎은 어긋나게 달리고 계란형 또는 선형 등으로 매끈하고 두꺼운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 나오는 잎은 녹색으로 자라면서 천연색으로 변하는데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녹색 등 다양한 색상이 어우러져 무늬를 이루고 있습니다. 30cm 정도의 길게 올라오는 꽃대에 암꽃과 수꽃이 따로 피는데 잎색의 강렬함 때문인지 관상가치가 그리 크지 않다고 합니다.
가정에서 재배할 경우 여름철에 충분한 광선과 겨울철 20도씨 이상의 온도를 맞추어주면 아름다운 색상의 잎을 관상할 수 있으나 빛이 부족하면 색이 바래거나 연해지며 번식은 꺾꽂이나 휴무지로 번식이 잘 된다고 합니다. 보이는 것은 안스리움입니다. 안스리움은 천남성과의 관엽식물로 아메리카의 열대지역이 원산지이며 잎은 토란잎과 비슷하고 윤기가 있으며 두껍고 짙은 녹색을 띠고 있습니다. 하트 모양을 한 주황빛이 도는 붉은색의 포엽이 원뿔 모양의 꽃을 싸고 있는데 포엽을 꽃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있으며 가정에서도 많이 재배하는 식물입니다. 포엽이 매력적으로 꽃꽂이로 매우 인기가 좋으며 윤기가 많아 처음 보는 사람들은 진짜 꽃이 아닌 만들어진 꽃이 아닌가 하여 만져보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로 특색 있는 식물입니다. 요즘에는 분홍색, 빨강색, 흰색, 혼합색 등 다양한 색의 포엽으로 개량되어 생산하고 있으며 가정에서 재배할 경우 20에서 25도씨가 적당하며 15도씨 이하의 저온에서는 피해를 입는다고 합니다. 보이는 식물은 피토니아입니다. 피토니아는 쥐꼬리망초과의 한해살이 초본류로 남아메리카의 안데스 산맥이 원산지인 열대성 식물로서 작고 귀여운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높이 10에서 20cm의 키에 잎이 무성한 가지가 옆으로 뻗어 땅을 기면서 자라며 잎은 마주나게 달립니다. 줄무늬 잎맥이 아름다운데 녹색 바탕에 흰색 줄무늬, 녹색 바탕에 붉은색 줄무늬, 붉은색 바탕에 흰색 줄무늬의 잎맥 등 다양한 색상으로 육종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재배하기가 쉽고 아담하게 자라 책상 위에 소품용으로 많이 활용되며 디시가든이나 거리 화분으로도 활용됩니다. 배수가 잘 되고 빛이 약한 곳에서 잘 자라 직사광선은 피하는 게 좋으며 꺾꽂이로 번식이 잘 됩니다. 이것은 설악초입니다. 설악초는 대극과의 한해살이 초본류로 미국이 원산지이며 잎 전체에 하얀 분을 바른 듯하여 멀리서 보면 흰색 꽃으로 오인하기 쉬운 식물입니다. 키가 60cm 정도이며 7월에서 9월에 걸쳐 하얀색의 작은 꽃이 피는데 꽃잎 4개에 암술 1개와 수술이 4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열매는 3개의 씨앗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잎의 색깔은 작은 꽃 아랫부분 잎이 먼저 흰색으로 변하고 이어서 흰색이 주변으로 확산되어 가는데, 이렇게 흰색의 잎으로 변하는 것은 꽃이 너무 작기에 벌과 나비가 찾아오지 못해 수정을 못할까봐 벌과 나비 등 곤충을 유인하여 종족을 번식시키기 위해 변한 것이라고 합니다. 설악초라는 이름은 잎 전체가 분을 바른 듯하고 위쪽의 잎의 가장자리가 흰색으로 산에 눈이 내린 것처럼 하얗다고 하여 설악초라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며, 달빛에 보면 형광등처럼 빛이 난다 하여 월광초 또는 야광초라고도 부르는데, 영명은 Snow on the Mountain, 즉 눈 내린 산이라고 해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이는 것은 백묘국입니다. 백묘국은 국화과의 여러해살이 초본류로 지중해 연안이 원산지이며 추위에 강해 영하 5도씨에서도 월동이 가능하며 높이 40에서 80cm 정도로 직립하여 자랍니다. 갈라져 나오는 잎은 은백색으로 육질이 두꺼우며 줄기와 잎의 전면에 회백색의 비단 같은 털로 덮여 있습니다. 잎사귀와 줄기가 하얀 설이나 눈이 내린 것 같다고 하여 백발노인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으며, 6월에서 9월에 걸쳐 피는 꽃은 회백색의 줄기 끝에 노란색의 꽃이 피는데, 흰색의 잎과 줄기에 노란색의 꽃은 이색적인 경관을 연출하며 눈 속에 피어나는 국화를 연상케 하여 설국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통풍이 잘 되고 햇볕이 많은 곳에서 키워야 하며 그늘에 두면 웃자라고 색깔도 예쁘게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잎의 화려함에 숨어버린 꽃이라는 주제로 잎이 아름다운 식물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 식물들은 각기 살아가는 방식이 다르며 대부분의 식물들은 예쁜 꽃이나 향기로 매개충을 불러들이는가 하면 보신 것처럼 잎의 화려한 색깔로 곤충들을 불러들여 번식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끝으로 중간에 사용된 전문 용어를 설명드리면 1. 엽록체, 식물체의 세포기관의 하나로 광합성 작용을 하는 기관임. 2. 포엽, 꽃이나 꽃받침을 감싸고 있는 비늘 모양의 작은 잎을 말함. 3. 디쉬가든, 접시나 쟁반 같은 넓고 얕은 용기에 식물을 심어 만든 작은 소형 정원을 말함. 4. 매개충, 식물의 꽃가루를 이동시켜 수분과 수정을 돕는 곤충이나 조류를 말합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TV의 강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